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최근에 2024년도 부동산 집값에 대해서 증권사, 보험사도 경고를 날리고 있습니다. 최대 30% 이상 하락할 수 있다는 보고서. 이거 뭐 금융권 찌라시 수준의 데이터가 아니라 국내 굵직한 기업에서 직접 실사로 조사를 해서 분석한 데이터로 아파트 가격이 떡락할 수 있다는 경고를 날린 건데요. 이게 무서운 건 금융권에선 대출을 내주고 원금이자 따박따박 내면 그렇게 마련한 집값이 착하게 이후에 올라줄 거라고 응원해주면서 cheer up 밀어주는 분위기 요지부동하고 하트 뿅뿅 날리면서 계속해서 땡겨줄 것 같지만 어느 순간 자금 부담 견디지 못해서 원금이자 상환 불가라는 빨간불 뜨면 기한이익 상실, 그 기준선에서부터 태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집값이 30% 폭락한 미국에서 수천만 명이 그렇게 알뜰살뜰 살았던 집에서 죄다 쫓겨났습니다. 금융은 절대 관용이라는 게 없어. 지금 상생금융이라는 표어를 걸고 영업하는 것 자체가 은행이 보여주는 일종의 역설이라 말할 수 있겠죠. 아니, 신용이 낮은 고객에게 은행이 퍼줄 게 더 이상 뭐 있겠습니까? 빈대도 낯짝이 있지. 은행 돈 빌려 쓴다고 가지고 가서 갚지를 못하네. 이런 와중에 뭐 은행 입장에서 상생이란 말이 나오겠습니까? 만약 자금 부담을 견디지 못하는 개인 디폴트가 터지기 시작하면 모기지 담보 비율 향후 하락분까지 쳐서 좁쌀만한 틈도 없을 만큼 집에 대한 담보가치 계산해서 바로 청산에 들어가려 할 겁니다. 집에 대한 상환장 날아드는 거 순간입니다. 그것도 뭐 기한이 1년이면 좋게 한 달 안에 몇 억을 상환하라는 압박을 주는데, 이렇게 되면 하루아침에 그냥 깡통 돼버린 집 붙잡지도 못하고 거리로 쫓겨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일이 그리 멀지 않다는 겁니다. 대출 뭐 5억 받아서 10억짜리 아파트 샀어. 근데 폭락을 하기 시작해서 5억이 되어버리네. 그러면 당장 은행이 작업에 들어가기를 시작하죠. 그렇게 담보로 잡아놓은 아파트 가치가 무너지는데 빨리 빌려준 돈 회수해야 될 거 아닙니까? 떨어진 기준으로 집값 담보를 잡기 때문에 더욱 집의 가치를 낮게 잡아채고 2, 3억 정도를 뭐 한 달 안에 상환하라는 통보가 오게 되죠. 한 달 안에 이 돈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면 뭐 왜 대출을 받았겠습니까? 발등에 불 떨어지고 그때부터 집을 급급매로 내놓기 시작하고 완전 시세가 누더기가 된 집 팔려고 뭐 아우성인데 누가 그 집을 지금 상황에서 선뜻 사주려 하겠습니까? 그냥 그렇게 집이 한순간에 날아가는 거 순식간입니다. 근데 이걸 젊은 세대들이 잘 모릅니다. 엊그제 미국 연준에서 접대용 멘트 날린 거 보고 뭐 온통 정신이 팔려서 다시 부동산의 봄이 올 거라고 뭐 굳게 믿고 있죠. 근데 얼마나 집값 하락이라는 게 무서운 건지, 그리고 그렇게 빚으로 메꾸고 있는 지금 집값 시세가 얼마나 허울 좋은 허수아비 같은 건지 모른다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 상반기 공전의 히트를 쳤던 서울 아파트들, 그들의 기대만큼 엄청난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을 정도로 가격이 치고 올라갔을까요? 그렇게 치열한 경쟁률만큼 뜨거운 집값 행진을 보여줘야 하는데 이거 뭐 지금 시세만 봐도 답이 딱 나오죠. 현재 서울 집값 추세가 완전히 꺾여버렸습니다. 아무리 발버둥을 쳐봐도 이 정도의 경쟁력은 뭐 전혀 기대할 수 없게 됐죠. 그러니 괜시리 자금 무리하게 끌어쓰다가 불화살 세례 맞을 수 있습니다. 그냥 초가상간 다 타버릴 수 있다는 얘기죠. 먼저 온갖 부동산 규제 해제 완화로 인해서 거의 뭐 사업 자체가 병맛, 완전히 맛이 갈 수도 있었는데 가까스로 살아난 곳이 있죠. 바로 둔촌주공 아파트. 어느 정도 조합원 분양권 거래가 이어지다가 뚝 끊겨버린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문제는 또 추가 분담금도 굉장히 부담 요소가 될 수 있겠고요. 집값이 뭐 5억인데 분담금도 5억이라면 뭐 할 말 다 했죠. 그만큼 재건축 로또 시대 끝이 났다고 보는데 이런 데도 있습니다. 실제로. 둔촌주공은 지금 조합원 추가 분담금이 1억 2천 정도로 추산이 되고, 그리고 조합원들 사이에서도 1억 7천 차이가 나는 것도 있을 정도죠. 그러니 뭐 문제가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건설사와의 문제, 추가 공사 비용 1조 1,300억 중에 와, 굉장하죠. 뭐 천문학적입니다. 부동산원이 1,600억만 검증을 해주고 나머지 비용에 대해선 알아서 하라는 애매한 결과가 이전에 나왔었기 때문에 지금 1조가 넘는 추가 공사 비용이 향후 고스란히 조합원들 부담으로 돌아갈 위기가 충분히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재건축 과정에서는 비용 문제가 거의 뭐 눈앞이 캄캄할 정도로 가로막혀 있는 거고, 실제 뭐 분양권 거래도 집값 하락세 때문에 지지부진한 상태. 지난달 11월에 거래된 분양권 18억 수준이었습니다. 당초 뭐 22억을 찍었다고 난리가 났었는데 고점 대비 5억까지 내려오게 됐고요. 물론 뭐 분양가 대비 분양권은 5억 정도 오른 겁니다. 그러나 추세로 볼 때 지금 강동구 집값이 하락 추세에 있어서 이거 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얘기죠.
어제 둔촌주공조합에서는 비밀 누설에 가까운 말까지 했습니다. 지금 실거주 의무 때문에 현실적으로 자금난을 겪을 사람들이 정확하게 30%라는 사실 언급했어요. 일단 분양받은 수분양자 숫자 안에서만 생각해보면 4,000세대 정도 되니까 1,200세대 정도가 자금난으로 간당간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잔금을 다 내야 입주가 가능한데 도저히 이게 융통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보통 이 정도 규모의 아파트는 쉽게 분양가와 10억 이상의 차이를 벌이는 게 이전에는 흔했었죠. 근데 반대로 그 격차가 점점 줄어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실거주 의무도 그냥 물이 건너가 버렸기 때문에 갈수록 오리무중의 상태가 될 가능성 높겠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전매 제한 해제에도 불구하고 등록된 분양권 매물은 아예 싹 다 들어가고 전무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서울에서 분양한 매머드급 단지도 이런 기가 막힌 상황에 노출되고 있고요. 신축으로서의 프리미엄은 전혀 보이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2023년 2월에 분양했던 영등포자이 디그니티, 여기 어떨까요? 700세대 정도 규모가 되죠. 24평형이 8억 6천 수준의 분양을 했었습니다. 여기도 주변 시세 대비 그래도 가격 경쟁력이 있다 해서 경쟁률이 139대 1을 찍었었는데요. 과연 프리미엄이 천장을 뚫었을까요? 이번에 분양권 거래가 떴는데 10억 5천 정도 거래가 나왔습니다. 1억 9천 정도의 가격차. 정말 여기 당첨되면 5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기대했던 수요층이 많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치고 올라가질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젠 영등포 쪽도 하향 추세로 주변 집값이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거래가도 결코 안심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문 휘경 뉴타운의 포문을 열었던 휘경자이 디센시아 24평형 7억 6천의 분양가로 내놨었습니다. 24평형 7억 6천의 분양가로 내놨었죠. 당시 철길 아파트라는 오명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양가를 내놓은 것에 대해서 고분양가 논란이 엄청났었습니다. 근데 막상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37대 1의 경쟁률을 찍었었고요. 조금은 경쟁률이 처지긴 했습니다. 그러나 분양가를 10억 가까이 내놓은 것 치고는 경쟁률이 좋았던 건 이후 시세 차익을 충분히 거둘 수 있겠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기 때문이었는데 이거 갈수록 집값 상황이 흔들리고 있는 거죠. 휘경자이 분양권 거래가 5구제곱 8억 7천 정도 찍었습니다. 분양 당시의 금액과 프리미엄을 놓고 볼 때 1억 정도의 차이밖에 없어요. 물론 조합원 분양가라면 갭은 있습니다만 이게 이후 분양권 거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일반 분양권도 이 정도 가격선에서 거래가 되죠. 그렇게 되면 시세 차익은 거의 쌤쌤일 정도, 그 정도로 주변 시세라는 집값 궤적 자체가 상당히 어려운 구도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나온 분양가는 이미 향후 5년에서 10년 정도의 상승분을 그대로 녹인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정도 차이도 나지 않고 오히려 마이너스를 기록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얘기죠. 특히 1주택자들 위주로 수요에 불이 붙었던 점, 이걸 또 우리가 기억을 해야죠. 이게 반등이다 신고가다라면서 상반기 분위기를 띄우고, 특히 서울 신축은 내가 분양가로 낸 돈보다 2배 정도 프리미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이 버리지 못하는 신념 때문에 과열 양상으로 갔었던 거죠. 그러나 실제로 현실은 집값이 그리 탄탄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락세를 이어가면서 분양권 거래에서 예전처럼 미친 듯한 시세 차익을 내놓지 못하고 있어서 오히려 이거 본전치기나 마이너스로 돌아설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휘경자이 바로 뒤를 이어서 분양했던 롯데캐슬 이스트폴, 여기 서울에서 평범하게 나오는 분양가 다 제쳐버리고 비강남권임에도 불구하고 14억의 시대를 활짝 열어젖힌 곳이죠. 84제곱이 13억 9천에 분양을 했었습니다. 당시 경쟁률은 정말 고분양가로 뽑아냈었어도 78대 1을 기록했고요. 주변 시세를 보시면 구의동 래미안 파크스위트 14억 2천에 거래가 돼서 하락세 보이고 있고요. 액면으로 따져보자면 분양가와도 별 차이가 나지 않아요. 확장비, 옵션비, 세금까지 더하면 분양가가 더 많이 나가겠죠. 이렇게 점점 하반기를 지나면서 연말로 갈수록 분양권 프리미엄은 자취를 감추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서울 집값의 현주소죠. 분양권 거래는 매매 시장의 선제지표인데 향후 서울 집값 자체가 분양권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돌아설 기미가 보이면서 동시에 엄청난 낙폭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상반기 분양했던 래미안 라그란데 84제곱 10억 9천에 분양을 했죠. 경쟁률도 60대 1로 어마무시했고요. 조합원 분양권 거래를 보면 11억 5천에 거래가, 당연히 조합원은 프리미엄 가져갔겠지만 일반 분양권은 액면가로 이후에 이 기준점으로 거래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거 거의 1억 5천 정도 수준의 격차밖에 안 난다는 액면적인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죠. 주변 시세도 30평대가 10억대로 깔려 있어서 서울 신축이 뿜어대던 시세 존재감은 이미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분양권 거래 시장이 이렇게 시들시들해지고 있는 판입니다. 근데 구축 아파트가 반등과 상승의 궤적을 다시 이어갈 거라는 말이 얼마나 허황된 말로 들릴 수밖에 없는가라는 생각이 들죠. 대출을 정말 기절할 정도로 땡겨서 분양가 대비 엄청난 프리미엄을 이제 기대하기란 불가능해졌습니다. 지금 서울 아파트라는 담보가치 실제로 빚으로 쌓아놓은 모래성이라서 이 자산이 내년으로 바뀌면서 대폭락으로 갈 수도 있는 빨간불이 켜진 상태입니다. 서울과 인접해 있는 경기권 아파트들 아주 뚜렷한 하락세 지금 보이고 있죠. 불과 일주일 사이에 떨어지는 낙폭 보십시오. 거의 나이아가라 폭포야. 일주일 단위 5억 이상 떨어지는 곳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 역시 30% 이상 하락을 하고 있고요.
이런 집값 하락 추이는 분양권 시장에서 이미 나타나 있었고 더 나아가서 구축 시장 쪽으로 완전히 방향을 틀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더욱이 경기 침체는 더욱 심각해질 전망이어서 부동산 집값은 내년이 되면 나락 죽기도 가능할 만큼의 폭락 양상으로도 전개가 될 가능성 아주 높습니다. 혼자 불꽃놀이 터트리는 사람들 그냥 그렇게 셀프로 만족하게 놔둬야죠. 실제로 가처분 소득이 줄어가는 상황에서 빚을 얻어서 개인 자산을 늘려나가는 역순환적인 구조가 만들어져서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지금 기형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좀비 모드, 그냥 내 집은 끝까지 살아날 거라는 믿음. 근데 지금 시즌 오프해야 될 시점에 이런 믿음을 가져서야 되겠나? 엄청난 시세 차익을 거둘 거라는 기대감은 마이너스 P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시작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언제 부동산 정상화가 올 것인가 정말 목이 타도록 기다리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이미 판도는 완전히 달라지고 있는 거고요. 자산 시장이 그동안 빚으로 공구리를 쳐놨기 때문에 마지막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그동안 온 세상 빚을 끌어모은 집의 가치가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는 없겠죠. 그러나 한 방에 골로 갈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정말 지뢰처럼 깔려있기 때문에 2024년도로 바뀌면서 급격한 집값 하락세는 모두의 예상보다 훨씬 빨리 진행이 될 겁니다. 오늘 부동산 캐리커처, 일주일 단위로 부동산 시장이 시시각각 변해가고 있는 것 같죠. 그만큼 변화무쌍합니다. 정말 우리 눈을 의심할 정도의 상상 이상의 일들이 터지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너무 일찍 샴페인을 터트린 건데 상반기 규제 해제 때문에 일시적으로 있었던 반짝 반딧불 같은 신호였고요. 그렇게 터트렸던 샴페인이 자칫 폭탄을 터트릴 수 있는 위기가 될 수 있다는 신호가 온 사방 둘러싸고 있는 요즘입니다. 신발끈 단단히 묶어야 할 시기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